아, 지금 공육 동민 보여주려고.
아, 보여주세요.
예, 괜찮아요?
보여주세요. 네네. 네네.
네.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공칠 동민 보시고 이따가 다시 저 만나도록 해요.
인기 애니메이션 워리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대전 격투게임 멜티 블러드. 귀엽고 개성 있는 캐릭터로 격투게임 마니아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인기 있는 게임을 지 세팅에서 놓칠
저는 솔직히 여기 성우가 좀 마음에 들었어요. 아키야 성우가 마음에 들었어요.
음.
소냐? 이번 주에는 멜티블러드
원래 에로, 에로 게임
아, <laughs>
초고수다.
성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에로 게임 성우들이 약간 야시시하면서
음,
먼저 게임 정보 공유가 활발한 카페
나 뜨거운 대사들을 되게 잘해서
음.
회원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제작진.
괜찮아요.
그들에게 돌아온 답변은?
츤데레 성우잖아요. 나름 그렇게 되면 아키야가
네.
초고수를 찾고 싶은 당신,
츤데레였기 때문에.
네.
아이알씨로 떠나라!
저 그래서 멜티블러드 아키야 되게 많이 했었죠.
아이알씨에 잠시 접속해 있는 동안 유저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는 이름을 발견할 수 있었다.
이거 사실
초고수라면 씨엘 정도가 아닐까.
별 나였군?
씨발. 존나 짱이다.
언뜻 있어 보이기까지 하는 그의 이름은 바로 씨엘!
이건 리스펙 해줘야지. <laughs>
드디어 그의 플레이를 감상한 제작진.
뭐냐 이거 씹덕이냐? 맞아요. 예.
일단 만나봅시다.
공칠 동민은 정말 다리 차오르는 개 덕후 새끼였어.
그를 만나기 위해서는 역시 격투게임의 성지와도 같은 이곳
이수 테마 파크.
예.
이수의 아케이드 게임장으로 가면 된다면서?
아우 그.
안녕하세요. 멜티블러드 초고수 박동민입니다.
으, 아우 소름 닭살 개 돋는다.
초고수.
초고수.
<laughs> 이거 초고수.
예. 아, 괴로워.
빠른 공격!
개쩐다.
제대로 찾아왔구나!
아우.
안녕하세요 멜티, 다시 보자.
고수는 고수를 정
안녕하세요 멜티블러드 초고수.
안녕하세요. 멜티블러드 초고수 박동민입니다.
아, 나 너무 초고 초고수.
아, 이 개쩐다.
일단 보자.
아, 돌아온다. 아우.
소개 초고수.
초고수.
빠른 공격!
그래, 내 이름이 초고수고 박동민 촬영하러 왔지.
모두 고수 제대로 찾아왔구나! 고수는 고수를 알아본다더니 어느새 모여든 멜티블러드 유저들 초고수의 등장에 눈 돌아가기도 하는구나!
뭐야, 지금 넥셀 아니었나?
아, 넥셀 아니에요.
네, 이천오 년 팔월 삼십일에 처음 시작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랑 아는 사이도 아니에요.
가장 많이 연승했던 적은 사십오 연승이고요. 사십오 연승 정도면 한 게임당 삼 분 정도니까 대략 두 시간 정도 앉아서 <coughs> 게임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
개쩔어 사십오 연승.
네, 최근에 게임장에서 동영상 녹화를 하기가 쉬워졌기 때문에 자신의 플레이를
확실히 확실히 앳돼 보이네 이제.
이때는 수염도 잘 없었어요.
보면서 그 플레이를 보고 다듬는 것이 가능해졌고요.
와, 이 눈빛이.
네, 자신의 플레이를 보면서 그 플레이를 보고 다듬는 것이 가능해졌고요.
<laughs> 아우, 미치겠다.
두 번째로 멜티블러드를 하면서 이제 몸으로만 익숙했던 플레이들을 머릿속에서 정리해서 몸과 머릿속에서 일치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미지 트레이닝이 중요하겠고,
<clears throat>
지랄
와, 진짜
세 번째로는 유저들과 함께 커뮤니티 혹은 블로그 등을 활동하면서 남의 플레이에 대한 충고 등을 해주면서 서로 발전하는 것이 초고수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 연습 개했어 그냥. <laughs> 지랄 마. 게임 끝나고 사기 캐릭터 욕, 욕만 했어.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일본 유저들과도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 씨엘 박동민.
완전 데이터 멜티였네.
아, 이거 제가 직접 찍어온 거예요.
일본에서 대규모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바다 건너 일본에 찾아가기도 했다. 멜티블러드 종주국인 일본에서 열린 대회. 그가 이룬 성적은 전체 랭킹 삼 위. 멜티블러드는 일본에서 제작된 투디 대전 격투 게임으로 이천이 년 피씨용 게임으로 처음 등장했다. 그리고 이천사 년 아케이드 버전인 멜티블러드 리액트 카덴자를 선보였는데, 카덴자는 완벽한 아케이드 플레이와 매력적인 캐릭터의 재현으로 국내 팬들에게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뭔 리액트 카덴자야, 액트 카덴자지. 좀 똑바로 좀 말해라. 아, 답답하다 진짜. 나만 답답한 게 아니라 모두가 답답하네.
일단 화려한 타격감과 콤보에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멜티블러드 하면은 역시 딴 게임에서 볼 수 없는 화려한 콤보랑 공중에서 볼 수 있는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게
다 실제로 하던 유저들은 맞아요, 이게. 아직도 연락은 해요.
다 아시는 분들이요.
네, 아는 동생들이에요.
멜티블러드의 매력은 쉬운 조작으로 인해 초보라도
아, 동생들이야.
이때 막 다들 막 고딩 이랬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고딩.
네.
있, 있다는 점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어린애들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laughs> 예,
스트리트 파이터 초고수를 만나요?
안녕하세요. 네, 네, 승구님이라고 어시스트 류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스파, 스트리트 파이터 서드에서는
시발류라는 닉을 쓰는데 스파 서드는 정말 유명해요.
한국에서 서드 일 인자로 알려져 있던 사람이었죠.
알아주는 최고의 실력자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다들 제베맨님이란 이미지가 강한데
김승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우리나라의 쓰리
원래 이분이
파이터 초고수 멜티블러드 초고수의 대결.
대회도 제베맨님이 이 위를 했고 이분이 일 위를 했어요.
네, 네, 제일 마지막에 했던 이천십이 년
그야말로 진검승부가 기대되는데
그리고 이게 사기인 게,
공식 대회에서. 아, 아니에요. 이거 승구님 아니에요.
어, 아무래도
아,
승구님은 이제 그때 알케이드 폭주 버전을
멜티블러드 하면은 역시 박동민 씨니까 박동민 씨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김승구 씨가
사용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승구님이
네.
많은 격투 게임을 해보셨고 또 경력도
멜티블러드를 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경력인지라 제가
이 스트리트 파이터
네.
보기에는 진짜 치열한
맞아요, 맞아요.
초고수와 멜티 블러드의 대결이 아니라 <laughs> 실제
싸움 끝에 김승구 씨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또 승구
멜티를 하던 분이었어요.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모두가 순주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두 사람의 대결.
형이 흔쾌히 해줘서 이때 저랑 승구 형 친했거든요, 이때. 요즘 연락이 안 돼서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이것도 승구 형이 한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온게임넷이 여러 개 촬영한 다음에 기억이 안 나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아무도 결과를 장담할 수 없었던 것처럼 팽팽한 대결을 이어갔다.
제가 노란색이고 저 아는 동생이 한 건데.
진정한 넘버원을 향한 초고수들의 대결.
진정한 넘버원을 초고수들의 대결. 와, 손 봐. 미쳐 미쳐.
이 게임은 근데 좀 바쁘긴 해요.
네.
여자들이
매너 시회가 지리는데?
아, 이걸 또 어떻게 안 해. <laughs>
이거 싸대기가 아닌가 이거?
게임 되게 귀엽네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그래픽이 되게 우려, 오래 우려먹은 도트로 좀 까이긴 했는데 이 게임은 프레임이 격투 게임 중에 제일 부드러운 편에 속해요.
막상막하의 접전을 펼친 끝에 드디어 대전 결과가 나왔다.
어,
경기 결과는 박동민 승리.
이게 아케이드로는 육십 프레임을 살렸는데 나중에 나오는 피씨 버전으로는 숨겨진 일 프레임까지 찾아서 거의 육십일 프레임 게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되게
이로써 멜티블러드 초고수 왕자를 다시 한번 확실 다졌다.
아, 역시 경험에서 좀 많이 밀리는 것 같아서, 예.
부드러워요. 그래가지고 한때 다음 스파 카페였나 어디에서 이거 왜 스파를 잘하는 사람을 멜티블러드 시켜놓고서 이날리냐 이랬는데 승구형 본인이 해명해요.
역시 좀 더 노력해서 어, 다음에는 많이 이겨야죠. 원래 보통 평소 때는 비슷해요.
완벽 입증된 초고수 박동민의 팁을 알아보자.
그러니까 이게 그게 아니라 엉뚱한 애가 나와서 그런데 나도 멜티 한다고.
멜티블러드 첫 번째 팁은 서킷 스파크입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시라고. 방송이 이렇게 된 거라 어쩔 수 없다고.
음.
이것도 잘못 만들었어요.
캐릭터의 서킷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 히트 개방을 사용하면 자신의 모든 게이지는 소모된다.
내가 그렇게 설명했는데 못 알아들어요, 모르는 사람은. 이건 서킷 스파크가 맞아요.
그러면서 일정 시간 동안
네네.
이제 이거를 파괴하는 게 고수의 패턴이거든요.
모든 공격에 무적 상태가 되는데 이것을 서킷 스파크라고 한다.
진짜 고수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잘 찍어놓고 이 다음에 이걸 파괴하는 거에 소개를 하는데 전혀 다른 영상을 갖다 놨어.
멜티블러드 두 번째 팁은 서킷 스파크 예측입니다.
무적 상태인 서킷 스파크가 일 분을 넘어가면 짧은 시간 동안 가드 불가능 상태가 된다.
이거는 그냥 히트 개방이랑 전혀 다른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걸 서킷 스파크라고 생각을 한 거잖아요.
대부분의 유저들은 이 일 분의 힘을 놓치기 마련이지만 초고수 박동민은 이 짧은 시간에 공격을 가한다.
모션 비슷하다고. 이것 때문에 이제 되게 많이 까였죠.
뭐 초고수 박동민이 뭐라고?
서킷 스파크를 예측하기 위해서
초고수 박동민은 이 짧은 시간에 공격을 가한다.
그럼요.
아,
서킷 스파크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예, 저거도 박동민인데. 예.
하기사 초고수인데.
꾸준한 연습과 노련한
예, 아 진짜
저
감각이 필요하겠죠?
지랄한다 진짜.
짧은 시간에 공격을 가해야지.
초고수의 강좌가 끝나자마자 도박실에 있던 멜티블러드 유저들이 그의 곁으로 다가가는데 <laughs> 사인 받으려고?
근데 저건 되게 어려웠어요. 저거는 무조건 일 프레임이거든요. 제가 그거 캐치하기 되게 쉬운 캐릭을 하긴 했는데.
이번 판 끝나고 십선 신청하려고요.
<laughs> 우와.
이걸 봐야 웃기다고요.
블러드 유저들에게 전해주는 고수의 십선 논리.
뭘 벌써 오그라들고 있어. 바람의 파이터라고.
자신의 실력을 가늠, 검증받기 위해 고수들에게 대결 신청을 하는 것인데, 물론
당신이.
십선 아 자신
박동민은 십선 신청을
네.
제전에
가장 많이
아니, 십선의 정의가 자신의 실력을 알아보기 위해 무슨
아니 십선 아니 십선 십선 이거 아니
가장 많이
고수의 대전을 신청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냥 십선 먼저 하는 게 십선 아니 아니 무슨 돈
네.
고수분들께
야, 무슨
아니 무슨
십선 신청 같은 거 많이
무조건 십선이야?
십선에 무슨 의미가 <laughs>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박동민
와, 개쩐다.
지금 이거 이천육 년 초 어느 여름날이요.
응.
일단 이거를 보시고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블러드를 시작한 지 육 개월 되던 지난 이천육 년 초,
이게 스토리가 있어요.
아 여름인데 초가
당시 알아주는 고수였던 김동천에게 십선 신청을 했는데 결과는 일 대 오라는
이 친구가 지금 스포티비에서 방송 관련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참패.
이게요, 실화인 게 이 당시에 이천육 년 여름에 제가 아는 사이가 아니었어요.
아,
근데 이 당시에는 이제 커뮤니티가 나뉘어서 이 친구가 막 커뮤니티 활동을 시작할 때고, 다른 애들이 야, 쟤 잘하냐 해가지고 거의 저를 피카츄 수준으로 가라 박동민 이래가지고 한번 붙어봐라 했어. 그땐 제가 최강이, 최강까지 올라가기 전 단계여서 그래가지고 가라 박동민에서 피카 하면서 가가지고 싸워가지고 팔 점까지 거의 팔 대 영으로 가다가 <laughs> 역스틸을 당해서 십 대 팔로 졌어요, 십 선을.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멘탈이 완전 터져가지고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해가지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나중에 친해져가지고.
본인이 팔 대 십으로 졌다는 거죠.
그렇죠, 제가 졌어요.
네.
아,
그 실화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동민이 형이 잘했죠. 근데 제가 그나마 좀 운이 따라줘가지고 이긴 했는데 그때도 이겼으니 이번에도 이긴다는, 이긴다는 각오로
네. 근데 이때 또 진짜 온게임넷이 너무했던 게 십 선을 하잖아요.
예,
십 선을 그냥 이기면 되잖아요. 스코어보드 적어놓고.
예, 예.
그게 아니라 네, 고수를 그것도 웃긴, 그것도 웃겨
십선이 아까 뜻이 그거였죠. 고수에게, 네, 네.
너무 웃기네.
죽겠는데 십 선을 하는데 그냥 십 대 몇으로 이기면 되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십 승을 했다는 숫자가 중요하다고 십 선을 십 대 영으로 이겨달래.
예, 예. 아니 십 대 영으로요?
응.
음. 다시 한번 십선의
그래가지고 이제, 예.
아니 십선의 정의가
정의를 자신의 실력을 알아보기 위해 <laughs> 고수들에게 대전을 신청한.
고수들 신청하는 거지?
와, 이 정의 지린다 진짜. 이거 누가 쓴 거야 이거?
모르죠, 저는. 이런 건 제가 전달한 게 아니에요.
와, 개점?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예전에 제 닉네임 기억하세요?
네.
루리웹에서? 저 국제고수 씨엘이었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게 여기서 만들어져요.
따라줘가지고 이긴 했는데 그때도
그러니까 그때는 막
네.
이겼으니 이번에도 이긴다는, 이긴다는 각오로 꼭
자뻑한다고 욕 좀 먹었잖아요.
네.
이기겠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전 이거를 그냥 풍자한 거예요.
멜티블러드 초능력 박동민을
아우
원조 고수고 얘는.
격단
원조.
알지도 못하는
왕년의 고수
네.
사람이었는데.
저는 국제고수고.
게임 시작 이 년 만에 초고수 자리에 오른 고수 박동민. 두 사람은
아, 개쩐다.
네. 아니 그래서 진짜 실제로 캡콤 게임 쪽에서 제가 국제고수라는 닉네임 쓰고 다니면은 저 새끼 왜 이렇게 실력 자뻑
피나는 승부가
네, 네, 어, 네.
크냐고 욕했어요.
스파 쪽에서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알아요. 저도 그거 들어서 알아.
네, 네,
근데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저를 뭐라고 하는 게 화가 나는 게, 아 진짜 오해의 여지가 있는데요.
네,
이 초고수 영상을 보시고 어? 이, 이 그 국제고수 박동민 이거 이 제가 원하지 않았던 이걸 좀 보고
게임 시작 이 년 만에 초고수 자리에 오른 국제고수
네.
화를 많이 좀 푸셨으면, 제가 게임 잘한다고 깝친 적 없습니다.
두 사람은 피할 수 없는 승부를 펼쳤다.
제발 노여움을 풀어주시라고.
박동민의 초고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연이어 항적을 만들 승부를 벌이는
국제고수 안 하면 되잖아. <laughs>
모두의 시선 집중, 관심 집중. 두 사나이의 자존심을 건 대결.
근데 진짜로 십 대 영으로 이겼어요.
아, 진짜 시끄러워.
네. 근데 좀 상성이기도 해가지고 뒤져야지 그냥. 한번 걸리면 이지선다의 폭풍이죠. 그래, 이제부터 이제 지금 알았던 그 캡콤 유저분도 있잖아. 아무튼 근데 저는 이 방송을 본방을 친구들이랑 호프에서 술 먹으면서 봤어요.
아,
야 얘들아, 박동민 나온다. 박동민 나온다. 아 씨발 초고수라 미친 새끼. 이게 되니까 케인님, 그러니까 앞으로 함부로 십선 같은 거 받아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게 고수의 <laughs> 와, 십선 미쳐버린다 진짜 저거.
고수리, 네. 그 신청한, 신청하는 사람이 케인님보다 고수면 어떡할 거야. 케인님이 신청을 해야 된다고요. 알겠죠?
십 분 정이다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십선.
게임 결과는 씨엘 박동민의 압도적인 승리.
어, 아니요. 저 친구는 그러니까 격겜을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은 일이 바빠서 잘 못해요.
아, 일 년 반 전, 반 때보다는 제가 이겼는데 역으로 지금 제가 지니까 좀 상당히 기분이 안 좋네요.
게임 자체를 거의 못해요. 락동민보다 국제고수가 낫지 않아?
다음엔 제가 꼭 이기겠습니다.
<laughs>
게임이 그들을 찾기 전에 먼저 멜티블러드를 발견하고 즐겨온 대한민국 멜티블러드 마니아들.
박국제네. 네.
그들은 한 번의 경기 결과를 떠나 늘
아,
이, 이게 있고,
서로를 격려하고 있었다. 게임으로 통하는 그들
어, 이건 마지막까지 또 봐야지 오그라들지.
이미 진정한 게임 고수가 아닐까.
진정한 게임 고수가 아닐까.
멜티블러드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나 멜티블러드 커뮤니티를 찾아주세요.
저 없어졌잖아요.
아, 네. 헤븐은
그
네.
진짜 없어진 지 오래됐죠.
친구들과 저와 함께 찍은
없어졌네.
언제 없어졌는데 이천팔 년에
없어진 사이트.
드라마도 있으니 많은 감상 바랍니다.
없어졌어요.
이천팔 년에 없어진 사이트.
네. 어찌됐건 이게 공칠 동민이고, 공칠 동민이 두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린다.
예.
예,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이거를 잠시 복사 좀 할게요. 이름을. 이게 온게임넷 초고수 제가 올린 버전인데
게임 얼리 어댑터 두 분의 플레이를 함께 보셨는데요.
이거 하면은 이제 다른 편이 하나 나와요. 숨겨져 있는 탄이 나와.
예.
이것도 제가 나온 거예요.
어떤 게임계 소식 찾으러 어딜 다녀오셨는지 궁금해져요.
이건 에스비에스 게임쇼 즐거운 세상.
어.
자, 이번 주에는 인석 씨나 유성 씨 그리고
네.
이것도 나름의 흑역사가 준비된 멜티씬이죠.
제가 뭐 어린 시절에 추억을 좀
멜티씬은
이것도 이천칠 년인가요?
쌓았던 장소에
도서관이요.
네, 이천칠 년 이게 더 먼저인데 이건 아까 그
<laughs> 저는 도서관이요.
네, 과연 어딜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김동찬이라는 친구가 에스비에스에 직접 신청을 해가지고 대회 취재를 와달라.
지난 팔월 팔일 서울 방학동의 한 오락실을 찾았는데요.
음.
근데 멜, 네.
펌프.
이곳은 각종 리듬 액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추억의 장소로 언제라도 현란한 손놀림의 고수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멜티블러드는 흑역사로 시작해서 흑역사로 끝나는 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에게는 별로 그게 상관이 없는 일이었어요.
수많은 유저들로 문전성시를 이뤘는데요.
이때 참가자도 한 팔십 명 됐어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네, 바로 이날은 대전 격투 게임 멜티블러드 액트 카덴자의 오프라인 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아, 본인이 올...
저거 북두의권 아니야?
그래서 아, 그러니까 얘기 끝까지 들어봐.
북두의권이잖아!
일단은 일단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자기를 봤는데? <laughs>
무슨 일일까요?
봤죠, 봤죠. 이게 멜티 유저들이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바로 이날은 대전 격투 게임
네.
멜티 유저들이 일단은 북두의권에서
멜티블러드 액트
북두야! <laughs>
예, 북두의권에서 예.
쟤, 케이씨 아니야? <laughs> 다리 꼬고 있는 거.
<laughs> 아니, 얘기 들어.
네.
예, 내가 내가 흑역사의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는데 그 여기에요.
멜티블러드인데 북비건이다.
네, 네, 네.
일단은 <laughs> 아니, 북두의권이 맞아.
네, 네.
그러니까 멜티 유저들이 이걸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멜티를 한다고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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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래서 일단 오!
네.
멜티블러드 한다 해서 봤더니 뭐? 북두의권? 일단 일 차 의문.
카덴자의 오프라인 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네.
이 차 의문은 좀 뒤에 나와요.
아니, 왜 자, 케이씨는 왜 자기한테 지는 거야? <laughs> 절대 지면 안 되는데.
<laughs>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정말?
네, 이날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유저들의 행렬 보이시죠?
네.
와, 정말 많이들 모이셨네요. 와.
네, 대회장 바깥의 풍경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와.
비록 아마추어 게임 대회지만 공정하고 까다로운 진행 방식으로 대회가 치러졌는데요.
네.
자, 드디어 열한 개 조의 추첨이 모두 끝나고 오늘 대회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한 번 흑역사가 나와요.
야, 특이한 이름들이 많은데요?
네.
보셨나요? <laughs> 일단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보고 가요, 칠판을.
인데요. 자, 드디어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손발이 오그라든다, 진짜.
미치겠다.
미트스핀.
<laughs> 어떤 놈이야 이거. 이게 팀을 이렇게 진짜.
네.
잠깐만.
네.
뚝뚝거리지 않아?
저 들은 것 같긴 한데.
아유, 시끄럽나요 지금? 아유, 죄송해요. 지금 오늘 여기 손님들 왔는데 조용, 조용히 얘기할게요. 죄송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또 몇 시간 동안 조용히.
네.
아무튼
수지가 왔습니다.
조용히 얘기할게요 이제.
네, 네, 아니, 조용히 해야겠네.
예.
제가 너무 한이 맺혀가지고.
음.
뭐 팬티도 있습니다.
아무튼 예, 여기 이제 못 읽는 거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네.
네. 네, 드디어 그 새해 인사 드렸네.
네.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예, 마음 상하시고.
아, 이게 그러니까 새벽에는 목소리를 줄여야 돼요.
네. 네.
네.
아, 그러게요.
아, 네.
또 있고
초상권.
아, 문자 달라니까 문자를.
게임도 인기 좋고 인터넷에도 그 사람도 많이 하니까 이번 한번 오픈 모임으로 해서 한번 다 같이 즐겨보자는 식으로 한번 얘기했습니다.
네, 조용히 얘기해요.
네, 아주 낮은 텐션으로 할게요.
그 사람들이 많이 못 오는 편이긴 하지만 또 가까이 있는 사람도 많이 참가하고 흥은 좋아요.
제가 한이 맺혀가지고. 네.
이날 대회에는 모두 칠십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서로의 열띤 기량을 선보이며 선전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가자가 참 많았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멜티블러드 액트 카덴자 게임이
예, 다시 한번 이번엔 레이와 켄시로가.
네. 네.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대중적인 게임은 아니지만 대전
이거 멜티 아닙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멜티 유저들이 또 실망했죠. 하지만 이건 그냥 오락실 분위기를 보여주기 위한 걸 거야.
네.
분명히 에스비에스는 공중파니까 빅픽처가 있을 거야.
네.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우리가 멜티블러드라고 몇 번씩 얘기하고 메일로 너희를 초대했어.
격투 게임을 좋아하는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 인기를 반영이라도 하듯이
그런데? 지티 기어가?
이날 대회장의 열기는 아주 뜨거웠습니다.
음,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멜티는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
네.
아, 드디어 나왔네. 처음 나왔어.
자, 한편 이날 대회장 한편에서는 대회에 참석하지 못한 유저들을 위해 경기 장면을
이때 아프리카 했거든요 저희가.
음.
인터넷으로 생중계하기도 했는데요.
어, 맞네. 수지 올라오면 치킨값 내기로 했네. <laughs> 아니 근데 그건 리코더잖아.
아, 근데 지금,
네.
네.
지금 그냥 최대한 조용해야 돼요. 지금 또 조금만 울리면 안 되니까.
네, 그죠. 아, 그렇죠.
아!
아, 이때는 진짜 훈훈했죠.
자, 이날 해설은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이 직접 번갈아 가면서 맡았습니다.
이런 걸로. 이때가 이천칠 년인데 진짜 아프리카 초창기잖아요. 이때도 그래도 막 몇십 명씩 봤어요. 아이고, 이... <laughs> 나왔네.
자, 인터넷 중계뿐만 아니라 장내 중계로 대회장의 분위기는 한껏 고조되어 갔는데요.
아, 뭐 어느 정도 떠들어야 좀 정확히 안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방음을 하는데도? 신기해.
이, 이 빌라가 천장이 낮아가지고
패자와 승자의 희비가 엇갈리는 안타까운 순간도 연출되고 있죠.
네.
몇, 몇 시간 동안 왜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요즘은 다 온라인 게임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새벽에 이렇게
사람들을 직접 만날 기회가 없는데 이렇게 오락실에서 진짜 오프라인으로 만나니까 훨씬 좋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좀 프로 불편하신 것 같기도 한데.
많은 사람들 모여서 좋고요.
또 말하는 게 몇 시간 동안 참다, 몇 시간 동안 참다 이러는
영상했던 게
내가 참다 참다 올라왔어.
네. 참지 말고 바로 올라오지.
아, 참지 말고 문자를 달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곧장 줄여주는데.
응.
그냥 쌍문동 오세요. <laughs> 네, 제가 극진히 모시겠습니다. 국진이 모시는 게 아니라.
문자만 아니 참지 말고 좀
선수들의 열띤
네,
시끄러우면 바로 문자 주면은
환호와 함께
네, 네.
조용하라는 애가 몇 시간 동안 참다 그러고.
또 여기 그 공칠동민 나왔네.
드디어
당시 샤기컷이 매우 어울리던 그 남자.
음.
멜티블러드 액트
네, 멜티블러드를 해놓고 또 길티 나왔죠. 네. 결승전인데, 지금 결승전인데, 네.
전 자, 자, 자토 아니냐 저거.
에디였어요 이때.
아, 에디.
지금 들려요 사실 이 정도 목소리.
아 진짜?
근데 웬만하면 지금 참는 건데 이렇게 얘기하고 가면은 그냥 조- 이 정도 이 정도로 얘기해 줘.
아,
좀 조용히 얘기해 줘.
네.
네.
그러니까 결승전인데
네.
네.
이거를 길티 기어로 올려가지고 이때 이제 멜티블러드 유저들이 존나 참을 수가 없는 거야. 항의 메일 보냈어요. 그래서
카덴자 최고수를 가리는 결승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뭔 길티 블러드야.
결승전이군요.
잠시 기다려봐요.
네, 낮 열두 시부터 시작된 이날 대회는 오후 여덟 시까지 이어졌는데요.
내가 이걸 정리해서 한마디로 말씀드릴게.
장장 여덟 시간에
장난 아닌데?
아,
걸친 길고 긴 사투 끝에
이거 촬영 세 번 했어요. 이 포즈.
드디어 박동민, 장한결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상대들을 많이 만났는데 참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이번에
이때 참 이 십자 목걸이 좋아했어.
아.
실력이 잘 받쳐준 건지 팀원과 함께 좋은 결과 있, 만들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좋습니다.
흑염룡에 물들어가지고.
승리의 기쁨과 환희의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곳, 패배의 아픔마저 따뜻하게 위로해줄 수 있는 그곳.
휴지 왔나요?
이곳이 바로 멀, 에, 멀, 멜티블러드 액트 카덴자의 대회 현장이었는데요.
뭘? 뭘?
작지만 위대하고 행복한 그들만의 리그는 앞으로도 쭉 계속될 예정입니다.
그들만의 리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안 좋은 얘기가 많아서 그래서 이거를 또 검색을 하면 아마 이게 나올 거야. 이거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붓길 블러드. 아, 나오네.
아.
네.
어떤 게임계 소식 찾으러 어디 다녀오셨는지 궁금해져요.
똑같아 보이지만 빨리 넘길게요. 그래서
네.
네.
서울 방학동의 한 오락실을 찾았는데요.
스틱이요? 스틱 뭐, 장, 뭐, 기종 뭐요?
이곳은 각종 셀렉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추억의 장소로 언제라도 현란한 손놀림의 고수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스틱? 플포?
이날따라 수많은 유저들로 문전성시를 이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네, 바로 이날은 대전 격투 게임 멜티블러드 액트 카덴자의 오프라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스틱 뭐, 가격대 뭐, 그런 걸 다 알아야지 거기에 맞춰갖고 추천을 해드리죠.
근데 빌라가 이렇게 안 좋나?
네, 이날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유저들의 행렬 보이시죠?
와, 정말 많이들 모이셨네요.
플포랑 피씨용으로 쓸만한 거예요. 이거는, 음,
저는 호리 추천하고 싶네요.
일단, 일단 가격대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어디에, 어디에 추천하죠?
네. 이제, 이제 페이지
음, 여기 쓰면 되나?
네, 거기 하시면 돼요.
네.
가격대 무난한 건 결국 홀이죠.
그쵸?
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형이 공개가 돼서
네. 그쵸. 호리, 어, 무난한 거는 하야부사, 호리 브이 파이브 하야부사를 사시는 게 제일 좋고요.
왜 이렇게 나오냐. 찐따같이. 얍, 그치.
이천십육 년형이 이제 가격이 싸져서
네. 네, 요거 사시는 게 제일 좋고, 가격대는 어, 뮤주송출 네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가격이 만만치 않을 거야. 그래갖고 어,
타는 한 십팔만 원은 준비해야 일단.
네, 차라리 카톡 어딨어?
네. 이렇게 하면 누가 알아들어요.
여기로 친추하고 차라리 저한테 말씀을 하시고, 카톡 얘기를 하고 있다.
아,
여기로 친추하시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은 제가 가격대랑 그런
지금
네.
걸 봐가지고 다 얘기를 해줄게. 그냥 중고를 원하든 뭘 원하든 다 알아서 잘 구해줘갖고 가격대 원하는 가격대에 제일 가성비 좋은 걸 구해줄 테니까 차라리 카톡 닉으로 물어봐요.
와.
네.
와, 근데 약간 이거는 제가 인터뷰를 하고 싶은 부분이네요.
예.
이 정도 소음을 내도 싫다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들리니까 그러는 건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침대에서 자다 보면은 아랫집에서 말 그 뭐지?
네.
조금 소리 내, 좀 큰 소리를 내는 게 들려요, 다.
음.
들리는데, 그러니까 꼭, 꼭 말한 게 몇 시간 동안 막 개념, 저도 이제 저 혼자 있을 때는 알아서 이렇게 새벽에 조절을 하잖아요. 근데 손님 오면은 조절한다고 하는데 안 되면은, 아니, 아니, 꼭 바, 바로 참지 말고 문자를 달라고 하는데 꼭 이렇게 하면 이게 꼭, 아니, 마치 그러니까 뭐 몇 시간 참는다는 게 내가 소리를 들,
아, 죄송하네요. 그럼. 네. 네. 아이.
네.
시끄럽게 하는 걸로 알, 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는 것처럼 맨날 저런 식으로 받아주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가 죄송하냐면 그 아까 이제 지옥 끈 나락에서 먹는 아사히 맥주를 한 잔 들이키니까 또 저희 그 흑역사들이 딱 꺼내지는 순간 나 내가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던 거야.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제가 흥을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음.
아니, 제, 제,
네.
다음부터는 저희, 저희 집에서 모이면 되죠?
제가 차라리, 차라리 막 새벽
아,
네.
늦, 늦을 때는 톰캣님 집에서 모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걔- 제가 괜히 오늘 죄송해요.
저희 집에서 모이면 되죠?
그러니까 손님이란 이유여도 분명히 또 그게 싫은 거는 케인님 싫어할 거라고.
아니, 아니요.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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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냥 아까, 제가, 아, 좀 조용히, 조금 제가 아까 들었을 때 그랬는데 난 몰랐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이 정도 괜찮겠지 나도 생각을 했는데 또 들리나, 아유.
음,
뭐 다음부터는 저희 집에서.
그래서 음, 아, 아무튼 뭐
네. 새벽에. 저희 집 열두 명이 떠들어도 상관없어.
괜히 괜히 죄송합니다요. 네,
네, 아무튼 네, 알겠습니다.
네, 카톡 상담 받으시고요. 저도 요즘은 네,
네, 카톡 상담하시면은 제가 어, 국전상인협회 분들과도 많이 알고 있고 최대한 싸게 어디 가서 팔아도 원가로 받을 수 있게 구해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네. 제가 목소리가 좀 아까 크긴 컸어. 거기에다가 아까 그 분노에 휩싸인 그 공칠동민 보여줄 때.
아, 초고수.
아,
아 근데 말하는 게 맨날 몇 시간 전부터 계속 참았다고 맨날 맨날 개소리를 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멜티블러드.
참을 만큼 참았어. 해줄 만큼 해줬어.
음,
<laughs> 싸이 노래 같네.
음,
네.
아니 뭐 아무튼 그, 그래요.
네, 아니 뭐 제가 톤 높아서 들릴 수도 있었긴 한데 그거는 아까 계속 이게 약간 좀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그거를 조절을 못한 거죠.
음, 그럴 수 있죠.
네, 아유, 반성합니다.
음, 반성해야지.
분명히 박동민이라는 애는 몰라.
네. 취업 상담, 게임 업계 쪽은 상담해드릴 수 있어요.
네. 어, 저는 죄송합니다. <laughs> 내 앞가림도 안 되네.
네. 국제고수.
네, 내 앞가림이 안 되는 국제고수네. 네, 아, 쩐다 진짜.
쩐다. 네.
그러니까 이 혹시나 지금 이제 캡콤 쪽에서 그때 저희 닉네임에 의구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거를 혹시나 보셨다면 아니면은 이제 뭐 이렇게 널리 알릴 분이 계시면 홍익인간 정신으로 이렇게 널리 알려서 박동민을 조금 이롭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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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이게 이거를 저 자신을 풍자하고자 한 거지.
네.
나 멜티브런 진짜 잘해. 그 니네 한번 볼래? 약간 이게 아니에요.
음,
그리고 그거 해봐야 뭐야. 아까처럼 그래서 입증할 수 있는 실력 뭐 이런 거 안 되면 그냥 갈라파고스의 거북이처럼 멸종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레이저 판테라 지금 구하려면
비쌀 텐데.
한 이십팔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구만 원에 호리스틱을 중고를 사렴.
국제고수 닉네임 쓰고 싶은데 쓰면 안 되나요? 아니 자유야.
레이,
그 박동민처럼 욕먹는 것도 자유고.
레이저 판테라 비싸단다. 비싸기도 비싸지만은 에이에스가 안 돼서 어, 아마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네.
음.
아니 그러면
매드캐츠 티이투 플러스 삼십오만 원에 샀다가 보드 불량으로 삼 일밖에 안 쓰고 뻑이 나가지고 이거 수리할 곳 없냐고 전화 오는데 한국에서 그걸 어디서 수리하니 해서.
음. 저는 근데 좀 레이저 제품의 내구도에 대해서 그 키보드 같은 거는 좀 의문을 많이 들어서 예, 스틱으로는 저는 확인을 못했는데 키보드는 좀 비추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것 때문에.
가성비 따지면은 호리가 제일 낫죠.
맞아요, 맞아요.
네, 호리 이천십육 년형 거의 새거 같이 있던 거 내가 십만 원에 구해줄 수 있어요. 응?
<laughs> 아니에요.
응. 그래서 국전에 갖다 팔아도 십만 원 나올 수 있게 해줄게. 네.
뭐
아무튼 이제 슬슬 방송 마무리 하셔야 되죠.
예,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네, 그러니까
네, 네,
이제 방송 끄고 나, 나가죠 이제.
예.
네.
아이 그 괜히 마지막에 그 기분 기분 상하신 것 같아.
아유 꼭 이게 아니 꼭 아니 밑에 아니 상가 아니고 밑에 올라오면은 아,
뮤즈,
불편해서 못 하겠죠?
아
뮤즈,
예.
불편해서 눈치 보여서 막 얘기 뭔 얘기를 못 아이고 못해. 아 막
뮤즈송출 옷 바로 사야겠다. 일단 카톡을 날려주세요.
아 진짜 이 거지 같은 집 빨리 이사를 가야지 진짜.
그 쌍문 오시면 제가 잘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쌍문 근데 또 머니까 사시던 곳에서 여기 오는데 한 시간 반?
음, 그쵸?
근데 오늘은 동네 빠져나온 게 좀 걸려서 역이랑 근처에 사셔야 돼요.
네. 음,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나마도 자취하는 곳은 역에 좀 가까운 편이라 오 분 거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저희 동네가 서울에서 거의 제일 싸요. 예, 케인 이웃사촌 대회건가?
쌍문동이 제일 싼가?
그리고 꿀팁 드리면 저희 집 일 층이 십이월까지 계약이고 그 개 두 마리 마음에 안 든다고 계약 끝낸다고 하니까 제가 매물 한번 확인해 드릴 테니까 거기가 삼십만 원대일걸요?
얼마죠? 한 달에?
싸네.
그냥 가정집인데?
몇 평인데 그 삼십만 원밖에 안 해?
그건 봐야죠. 네.
여기보단 넓을 거 아니야.
그럴 확률이 있긴 하죠. 뭐 방 개수는 모르겠는데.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네, 쌍문이 네, 쌍문이 삼, 사십만 원대의 집이 되게 많아요.
일 층이래, 일 층. 네네네. 바로 가봐.
네.
응, 바로 가야지, 그럼. 이삿짐 용달차 내가 보내줄게.
아니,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슬슬 마무, 마무리 짓죠, 방금.
네.
아, 네.
마무리 짓고. 예.
네.
오늘 여러분, 어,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여러분. 아,
아, 오늘 재밌게 즐겨서 대단히 좋았고요.
네.
예, 또 그러니까 케이님만 괜찮으면 가끔씩 놀러 오겠습니다.
네.
네.
원룸 삼 층 저희 월세 얼마지?
의정부도 괜찮아요.
저희가 의정부인가?
근데 저희 동네보다 의정부가 비싸졌어요, 이제.
음.
제가 거기까지 알아봤거든.
예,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오늘 어쨌든 뭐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사무라이 대회는 유튜브에 올라갈 거고 나머지는 뭐 알아서 되겠죠.
네.
예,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단 방, 방종을 할게요, 여러분.
네.
고생하셨어요. 예, 안녕.
삼십오만 원.
음.
다음 주에 아마 미디어 뮤즈 한번 가야 될 텐데.
예, 끄겠습니다, 여러분.